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십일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십삼 점 삼칠 포인트 영 점 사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팔월 씨피아이 발표, 오늘 밤 발표를 앞두고 외국인이 대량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일조 넘게 순매도하고 기관은 삼백육십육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구 점 사이 포인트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삼백구십사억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고 기관이 이백오십일억 순매도하였습니다. 오늘 시장은 해리스 트레이드가 일부 나타나면서 신재생에너지와 이차전지 등의 업종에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반도체, 자동차, 금융 등 대형주를 대거 팔아치우고 칠 거래 연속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미국 대선 이슈에 이차전지로 저가 매수가 몰리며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삼십구 점 영영 원 영, 세 시 삼십 분 기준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이었습니다. 해리스 미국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티비 토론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우위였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이, 이, 어, 티비, 미국 대선 티비 토론에서 해리스가 우세 평가 속에 또한 테슬라가, 어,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차전지, 전기차, 자율주행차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대보마그네틱 상한가, 엘엔에프, 티씨스틸, 엔켐 등 이차전지, 전기차, 리튬 관련주, 그리고 엔씨엔, 퀄리타스 반도체, 퓨런티어, 현대오토에버, 인포뱅크 등 오늘 이제 다음 달 십이, 십일이죠. 시월 십일 날 테슬라가 이 로보택시 공개 기대감에 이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 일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사 점 오팔 퍼센트 도이치뱅크의 긍정적인 리포트 및 중판매 호조 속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도이치뱅크는 테슬라에 대해서 매수 등급과 목표 주가를 이백구십오 달러로 제시를 했고, 도이치뱅크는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다양한 산업을 재정의하려고 시도하는 기술 플랫폼 회사라면서 특별한 방식의 valuation 체계로 평가받을 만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테슬라는 자기만의 리그에 속해 자동차, 에너지, 모빌리티, 로봇공학 등 다양한 산업을 재편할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가 가장 확신하는 장기 추세적 리더를 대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테슬라의 로봇 산업과 로보택시 및 자율주행차 사업은 엔비디아의 valuation 배수를 사용해 가치를 평가했다며 테슬라는 자율, 자율주행차와 로봇 에이아이의 훈련을 시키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중국 또한 이 중국의 자동차 전문 매체에 따르면 지난 일 일부터 팔 일까지 테슬라 전기차의 보험 등록 건수가 총 만 육천이백 건으로 전주에 만 사천사백 건에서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나왔습니다. 삼 분기가 삼 주 남은 가운데 테슬라의 중국 내 보험 등록 건수는 작년 분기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 일 미국 민주당 대통령 후보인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가 첫 티비 토론을 진행했는데, 워싱턴 포스트는 토론 중에 전문가 평가 결과 해리스 후보가 우세하다고 평가를 했고, 뉴욕타임스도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방어적 입장으로 몰아넣었다고 논평을 했습니다. 한편 블록체인 기반 예측, 예측 베팅 사이트인 폴리마켓에 따르면 토론 직전 해리스의 부통령과 트럼프의 지지율은 해리스는 사십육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토론이 끝나고 사십구 대 사십구로 박빙으로 바뀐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 같은 미국 대선 토론 해리스 부통령 우세 평가에 또 태양광 풍력 관련 종목도 상승했는데요. 에스케이이터닉스 상한가, 에스디엔, 씨에스윈드, 태양광 풍력, 한화솔루션 풍력, 에스에너지 풍력, 어, 태양광, 범한퓨어셀, 두산 퓨, 어, 퓨어셀은 수소차 이런 종목들이 해리스 부통령 수혜주로 어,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트럼프 관련주 부각됐던 에스와이스틸렉, 에스지, 현대에버다임, 일신석재 등 우크라이나 재건, 남북경합 종목들은 하락을 했고, 어, 두 후보, 모, 두 후보 모두 마리화나 대마법화의 긍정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오성첨단소재, 화일약품, 아이큐어는, 어, 관련 종목들은 차익 실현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양 후보는 경제와 물가, 외교, 낙태권, 이민, 에너지 정책 등을 주제로 치열하게 토론을 벌였고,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평정심을 잃게 하려고 할 의도로 그의 신경을 건드릴 만한 공격으로 도, 공격으로 도발을 이어갔고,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참는 듯 하다가도 감정을 감추지 못한 채, 어, 언성을 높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의 오후에 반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필옵티스가 글로벌 유리기판 소재 업체 독일 쇼트 삼 대 유리기판 회사인데요. 예, 독일 쇼트와 티지브이 장비 수주계약 체결 소식에 와이씨켐, 필옵티스, 제이엔티씨, 에스케이씨, 기가비스 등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의 간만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 필옵티스가 top tier 유리기판 소재 업체인 독일 쇼트와 티지브이, 티지브이 유리관통 전극 제조 장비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쇼트사와 지난 이 년간 당사 티지브이 장비의 공정 능력에 대한 평가를 진행해왔고, 이 고객사의 높은 기술적 난이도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앞선 기술로서 최종 인정을 받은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수주건은 단순히 티지브이 장비로 매출을 기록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며 향후 반도체 전방산업의 기술적 요구에 맞춰 유리기판 소재도 지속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텐데 쇼트와 같은 글로벌 기업이 일찍이 핵심 장비를 공급함으로써 앞으로 필옵틱스의 장비가 티지브이 기판 제조 기술의 중요한 레퍼런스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다고 어, 붙였습니다. 쇼트는 미국 코닝 그리고 일본의 아사히 글라스 등과 함께 세계 삼 대 유리기판 소재 기업으로 어, 불리고 있고 이중 유일하게 반도체 패키지용 기판 생산 라인에 기판 소재를 공급을 하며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또 전날도 와이씨켐이 반도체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 유리기판용 포토레지스트의 양산을 개시한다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투자 확대 수혜 기대감과 구월 초순 반도체 수출 호조 속에 일부 반도체 종목들의 반등이 나왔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저스템, 로체시스템, 에스에프이 반도체, 제너셈, 이미지스, 와이씨켐, 디아이티 등 일부 반도체 종목들의 어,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만 삼성전자는 증권사의 잇따른 목표가 주가 하향 속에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가 지속되면서 칠 거래 연속 하락하는 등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주가 이 년간의 가파른 주가 상승 이후 부진한 매크로와 지표 및 에이아이 수요에 대한 우려가 불거지며 급격한 주가 조정을 겪었지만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투자는 강하게 유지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부분의 에이아이 반도체 제조를 맡고 있는 티에스엠씨의 수혜가 집중되고 있고 티에스엠씨는 폭발적인 수혜에 대응하기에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패권 경쟁에 따른 각국의 보조금 정책과 티에스엠씨 기술 우위에 따른 차별화된 현금 흐름을 기반으로 이러한 투자가 이십구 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특히 티에스엠씨의 패키징 수요 급증과 관련해 오에스에이티 벤더들의 낙수 효과를 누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국내 관련 벤더들도 동반 수혜를 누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관세청은 이날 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액 잠정치가 백팔십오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가운데 반도체 수출이 삼십팔 점 팔 퍼센트 늘어났고 전체 수출의 십팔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제약 바이오주 일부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지만 좀 차익 실현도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 어제 통과로 국내 바이오 소부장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프레스티 바이오파마, 알테오젠, 그린생명과학, 삼일제약, 영진약품, 파미셀, 진원생명과학, 클리노믹스, 랩지노믹스, 오스케텍 등 반등이 나왔지만 차익 실현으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의 오늘 또, 어, 어, 흐름이 괜찮았는데요. 위고비가 다음 달 시월 중순에 국내 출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펩트론, 디엑스브이엑스, 인벤티지랩, 블루엠텍 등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도 오늘 일부 종목들의 반등이 좋았습니다. 이 자사 비만 치료제 위고비 prefilled filled pen, 예, 세마글루티드 성분인데요. 시월 중순, 다음 달 중순 한국에 출시한다고 밝혔는데 한국에서 품목 허가를 받은 지 일 년 반 만으로 출시되는 제품으로 약물이 사전에 충전된 주사제 형태이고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영 점 이오에서 이 점 사 밀리그램 다섯 개 용량 모두 출시 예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임상시험에서 육십팔 주간의 고용량 위고비를 주사 맞은 참가자들이 체중이 평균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어, 같은 회사의 종전 비만 치료제인 삭센다가 오십육 퍼센트간, 오십육 주간 임상시험에서 기록한 평균 칠 점 오 퍼센트 어, 감량보다도 훨씬 뛰어난 체중 감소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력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한국전력이 제너럴모터사와 초고압 직류성전 에이치브이디씨 사업 관련 엠오유 체결과 아, 미국 초고압 전력망 건설 추진 소식에 제일일렉트릭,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일진전기, 제롱전기, 강원전선 등 일부 전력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전일 언론, 어, 전일 언론에 따르면 한국전력이 이십칠일 프랑스 파리에서 지이 그리드 솔루션과 에이치디브이씨, 어, 초고압 직류성전 사업 발굴과 기술 협력을 위한 엠오유 체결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사는 에이치브이디씨 기반 신재생 사업에 협력하고 전류형 대용량 에이치브이디씨와 노후설비 사업을 대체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전압형 에이치브이디씨 연구도 공동으로 나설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과 지이 그리드 솔루션이 이천십이 년 설립한 합작사 카페스와 더불어서 한전 지이 그리드 솔루션 카페스 삼 자 간 어, 사업 운영 협의체를 통해 오백 킬로볼트짜리 동해안 신갑형 에이치브이디씨 건설 사업에 박차를 가하기로 뜻을 모았고, 이 세 회사는 엠오유를 토대로 어, 이달 초 실무협의체를 어, 꾸리고 세부 협상을 이어가는 것으로 모았고, 어, 세 회사가 이제 이 십일월, 십일월 달, 어, 전북 광주에서 열리는 국내 최대 에너지 산업 박람회인, 예, 빛가람 국제 전력기술 엑스포 이공이사에서 이천십이 년 체결할 합작 계약을 개정하고 국내 시장 확대와 사업 다각화를 꾀하며 에이치브이디 시장을 공략할 것으로 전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G, 제너럴모터스가 아니고 지그리드 솔루션입니다.
네, 또한 이 그 한국전력이 미국 전력 송배전 분야 시공기업과 미국 내 초고압 전력망 건설 사업을 공동 추진한다고도 밝혔습니다. 전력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관련 종목들의 오늘 강세가 반등이 있었는데요. 이에스에스 사업성 증대에 따른 시장 성장 전망 소식에 에스케이터닉스 상한가, 유일에너테크, 효성중공업, 삼화전기, 비츠로셀, 서진시스템, 한중엔씨에스, 신성이엔지 등 이에스에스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이 년간 리튬 가격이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하락하는 과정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가격 역시 크게 하락을 했고 엘에프피를 주로 탑재해왔던 이에스 사업자들의 수익성 역시 크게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에너지 사업자와 이에스 사업자 모두에게 돈이 되는 상황이라고 언급을 했고 재생에너지 성장성과 최근 이에스에스 프로젝트의 수익성 개선, 그리고 이에스에스 시장이 요구하는 엘에프피 배터리의 침투 본격화에 힘입어서 이에스에스 배터리 시장은 최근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이에스 사업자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인 미국의 플란, 플런스 에너지의 최근 분기 수주잔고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였고 또 테슬라 이에스 출하량 추이는 최근 분기 전년 대비 백오십팔 퍼센트, 백삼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에스 매출 비중은 아직 미미하지만 국내 배터리 삼 사 모두 엘에프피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개발 중에 있고 본격 양상이 예상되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관련 수혜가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K-서브컬처 게임 약진과 향후 성장 기대감에 게임 모바일 게임 관련 종목들 일부 종목이 상승을 했는데요. 시프트업, 넥슨게임즈, 넷마블, 펄어비스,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등 게임 모바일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주 급락 영향 등의 증권, 은행, 생명보험, 손해보험들이 하락했는데 삼성증권, 키움증권, 미래에셋증권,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한화생명, 디비손해보험 등 증권, 은행, 생명보험, 손해보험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또 국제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L, 정유 엘피지 관련 종목도 하락했습니다. 지에스, 에스오일, 이온, 어, 대성산업 등 정유 엘피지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사 점 삼육 퍼센트로 하락을 했고 육십오 점 칠오 달러에 마감했는데 오펙이 발간한 이 월간 보고서에서 이 중국의 이 경기 둔화와 함께 전기차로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전환되면서 원유 수요가 줄고 있다고 분석하면서 이 또 이런 또 그리고 또한 오펙과 주요 산유국 협의체 오펙 플러스가 십이월부터 산유량을 늘릴 계획으로 또 공급 과잉 우려도 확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실적 전망치 하향 조정에 따른 주가 급락 영향 등의 자동차 대표주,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도 하락을 했습니다. 현대차, 기아, 에이치엘만도, 케이지모빌리티, 휴림에이텍, 케이엔더블유, 이온컴포텍, 자동차 대표주 부품 관련 종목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이 번호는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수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